시편 칠십 편 일, 이, 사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모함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이런 곤경 가운데 구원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그 공의의 손길, 다스림의 손길을 기대하는 아버지 탄원시를 저희가 듣습니다. 아버지, 우리 삶에도 이런 어려움, 인생 채찍과 사람 막대기라 말씀하신 대로 정말 인생의 이런 어려움, 아버지, 그리고 사람들의 어떤 그 우리에게 가하는 그 어려움들, 아버지, 그런 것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편 육십육 편에 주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한 같이 하셨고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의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신 아버지, 바로 이런, 그래서 물과 불을 통과하는 그런 어려운 시간이, 그 시간이 있어서 우리를 단련하신다고 말씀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뭐든지 이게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만큼 단련하는 만큼 또 그만큼 강하게 쓰실 일이 있기 때문에 그런 줄 믿사오며 모든 것을 감사로 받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을 긍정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을 소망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한 주의 영광 가운데 우리를 같이 살기를 원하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이 세상에 있는 삶은 잠시지만 아버지 이것을 투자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이것을 땅에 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영광을 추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바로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처럼 이제 우리가 다른 어떤 것에 만족을 얻는 것이 아니라 주의 뜰에 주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주를 사모하며 주의 형상으로 변화되는 것, 그것으로 만족하고 기뻐할 수 있도록 아버지 그런 구원의 자리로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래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어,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고, 그리고 주의 구원을 기뻐하는 자들이, 주의 구원을 아는 자들이 하나님을 항상 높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입을, 입술로도 찬양으로도 주를 높이는 그 일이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이렇게 어, 지혜 가운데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아버지 그 길을 보게 하시고 걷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믿음의 자녀 한 분 한 분들, 삶의 주변의 사람들, 환경들, 아버지 이런 것을 놓고 구원을 놓고 기도하지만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자리, 정말 주의 구원, 이 영적 구원을 즐거워하는, 찬양하는, 기뻐하는, 그리고 그 안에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아버지 그런 복된 한 분 한 분 되게 축복해 주소서. 이 시간 믿음으로 손을 얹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셔서 강건하게 하여 주소서. 치유의 기름 부음으로 온몸을 덮어주소서. 그리고 주님, 보혈의 피로 또한 덮어주셔서 모든 죄악들이 씻겨지도록 이제 주의 피 묻은 사랑을 알고 아버지 이 믿음으로 이 빛에 나오도록 진리에 반응하도록 축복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